오늘이 새날이고 새 책이고 시작이다. 기대감과 설레임으로 시작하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일 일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학원 천삼백팔십사 일째가 아니라 저는 이백칠십구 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저는 사업가 겸 유튜버 겸 작가 겸 강사인 행복한 새싹 구독이 스카이하우스의 스카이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 고명환님께서는 눈물 흘리도록 간절해보자 라는 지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제 고명환님께서 선물해 주신 실수는 되풀이 된다. 그것이 인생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지혜를 선물해 주셨는데요. 오늘은 제가 그 실수를 했습니다. 아직 제게 그 눈물 흘리도록 간절함이 아직 많이 부족한가 봅니다. 오늘은 그 간절함에 대한 에너지를 듬뿍 받으며 독서하고 글 쓰는 하루, 긍정학원을 그대로 실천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